2024년 8월 5일 월요일 개띠 운세. 개띠 46년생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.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세요. 58년생 주변 사람들과 소통을 잘하고 새로운 인연을 맺을 수 있는 날입니다. 70년생 자신의 능력을 믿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세요. 82년생 상황에 맞춰서 움직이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94년생 역경을 극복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06년생 이성운이 좋으니 사랑하는 사람에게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. 18년생 새로운 경험을 하기 좋은 날입니다. 오늘은 재물운이 좋습니다. 그러나 과욕을 삼가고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금전적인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자신을 과대평가하지 말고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운세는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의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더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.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